메로도도 못 먹고 정찰도 못했는데 앞으로 어떡하지?
우리는 인류의 마지막 희망이야. 포기하지 마.
이렇게 된 거 이판사판 돌격이다!
아직은 안 돼, 얘들아! 얘들아, 안 돼! 안 돼!
그하하! 건방진 인간 자식들. 이제 몇 명 안 남았겠지. 그럼 이제 내가 가서 확실하게 정리를 해줘야겠군. 띵동. 치킨 배달 왔어요.
어, 저기 누가 치킨 시킨 사람.
방금 내가 짜장면 시키긴 했는데.
뭐? 짜장면? 잠깐. 이 상황에서 짜장면을 시키는 것도 이상하지만 짜장면이 아닌 치킨이 온다는 게 더 이상해. 이건 분명히 적의 계략이야.
아니 정말 치킨이면 어떡해.
어?
그래, 라나. 만약 진짜 치킨 배달이라면.
얘들아, 정신 차려!
어, 내가 짜장면 시켰던 게 맞나? 치킨이었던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까.
그래, 혹시 몰라.
정말 혹시 몰라.
얘들아, 얘들아, 안 돼! 가면 안 돼!
와, 와, 치킨 먹어야지.
예.
얘들아, 그거 치킨이 아니야!
아, 죽어! 아, 아니, 뭐야.
아, 뭐야. 아!
아니 레이저 발사야.
얘들아!
아니 이런 맛은 처음 봐. 아니 이런 맛은 처음 본다니.
치,
아,
아, 고급 치킨.
치킨이 먹고 싶었어.
또 친구들을 죽어버렸어.
아니야, 어떻게 됐어?
애들은 죽었어.
아니, 치킨 말이야, 왔어?
너도 그냥 나가.
으아!
이제 나 빼고 몇 명밖에 남지 않았어. 인류는 이제 끝이야.
띵동, 짜장면 배달이요.
이번에는 절대 속지 않아.
짜장면 배달이에요. 문 좀 열어주세요.
거기 문 앞에 놓고 가시오. 돈은 계좌로 싸줄라니까.
아, 거참 귀찮게 하네. 여튼 알겠습니다.
짜장면 왔어?
아, 짜장면은 아니겠지.
저기 검은 물체는 뭐야?
그게 짜장... 어? 아니, 저건 뭐지?
가서 매드시티를 구해줘.
이거는 크리스탈 아니야? 잠깐! 으아! 내 몸이! 어, 이, 이게 무슨 일이야? 까마귀 상태로 변할 수 있어! 너야, 얘들아, 너희들도 만져봐! 와서! 이 상태라면 이길지도 모르겠는데? 다 먹었니?
이, 힘이 솟구친다.
그래. 이 판 사 판이야. 모두 돌격!
아, 아니, 저 상태는 도, 도망가야 해!
가서 죽여!
오! 살려줘!
이 자식!
미안해! 으아!
아! 우리 다스베이더들. 자, 집에 짱 박혀있는 인간들을 모두 찾아서 저 외계인들을 무찌르자. 얘들아, 흩어져! 자, 모두 돌격! 싸그리 다 죽여버려! 여기서 죽은 친구들 없겠지?